김치, 돼지고기, 목살, 두부, 채소들입니다. 자, 이제 요리를 하러 가지고 가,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김치 두루치기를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는 먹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부를 반 정도 이렇게 데코를 해놨어요. 여기는 이제 물을 넣어서 찌개를 해 먹을 거야. 찌개. 이렇게 해갖고 남은 거, 남은 재료를 어, 어두워서 안 보이네. 보이나? 완성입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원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원주 치악산 생막걸리입니다. 아, 음, 어젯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생전 처음 들어보는 동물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한 두 시 반, 세 시 정도 됐나? 막 목에 뭐가 걸린 것처럼 캑캑거리면서 막 계속 울어요, 동물이. 그다음에 난 우리 강아지가 뭐, 뭐 주워 먹어서 목에 걸린 줄 알고 일어나가지고 봤더니 얘는, 얘도 무서워가지고 계속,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바깥을. 그냥 그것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살짝 무서웠죠. 잠을 서, 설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여, 여섯 시 반, 거의 일곱 시 돼가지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아까 아침에 그 사과랑 당근이랑 양배추랑 넣어서 한 잔 갈아 마시고, 니스 칠하고 방 청소하고 니스 칠하고 그네 도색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세차하고, 그래서 오늘 이제 아침에는 계속 그 주스만 갈아서 마시고요. 이참에 좀 다이어트 좀 해보려고요. 벌써 지금 여기 와서 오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근데 이제 관리 안 하고 하면 또 계속 옛날 몸으로 돌아갈까봐 오 킬로그램 빠진 김에 아침에는 사과랑 당근이랑 갈아가지고 주스해서 마시고, 점심 때는 좀 맛있게 먹고, 저녁은 또 가볍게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어트 하려고 몸 좀 관리 좀 하려고 합니다. 뭐 다이어트까지는 아니고. 팔월 달부터 또 수영 다니려고 엊그저께 가서 여기 원주 체육관에 수영 끊어놨거든요. 제가 수영을 꽤 오래 했어요. 한 이십 년 넘게 했어요. 근데 이제 인테리어 하고 이거 하느라고 <clears throat> 신경 써가지고 신경 쓰느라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수영을 못 다녔거든요. 사월 달부터 못 다녔으니까 지금 벌써 사 개월 됐잖아요. 코로나 때도 수영 못하게 해갖고 못 다녔는데, 전 수영을 한 몇 개월 정도 안 하면 이런 마디가 좀 아프더라고요. 원래 류마티스가 있어서 그래서 병원 가서 수영하라는 진단받고, 그래서 그때부터 수영을 한, 시, 시작한 거거든요. 그럼 수영을 한 삼, 사 개월 정도만 안 하면은 이런 류마티스 이런 관절이 좀 띵띵거리면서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수영 이제 안정됐으니까 인테리어도 이제 다 끝나고 어느 정도 안정됐으니까 운동도 시작하고, 그렇게 이제 유튜브도 이제 활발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사실은 인테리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유튜브를, 유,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저번 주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할 게 없더라고요. 인테리어도 못하고 작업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집에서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에이 먼저 유튜브 한번 찍어봐야겠다 해서 한번 찍어본 건데, 그래서 영상 편집도 그냥 혼자서 그냥 유튜브, 유튜브 보고 공부해가지고 한 두 시간 공부해가지고 혼자 한번 끄적끄적 해봐. 그래서 제가 편집을 잘 못하는 거예요. 한 번씩 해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써먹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갖고 올리니까요, 몇몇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말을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얌전하게 말을 하니까 너 같지가 않다고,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하면 훨씬 더 조회수가 많이 나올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말 좀 이렇게 거침없이 막 하거든요. 톤도 좀 높고 말을 좀 거침없이 하는 스타일인데, 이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말을 좀 가려서 하고 좀 이렇게 톤도 좀 낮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저 같지가 않다고, 매력이 없다고, 재미가 없다고 하면서 다들 그러는데, 차근차근 제가 처음이니까 그런 거고, 차근차근 <laughs> 제 본연의 말투로 바, 바꿔서 그렇게 할 거예요. 제가 육 년, 육 년 전에 칠 년 정도 됐는데 우리 애들 데리고 생활 속 아재 개그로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 그때는 그게 유튜브인지도 몰랐어요. 그냥 우리 애들이랑 재밌게 노는 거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갖고 그냥 짧은 동영상 찍어가지고 그냥 올리고, 저장할 데가 없고 그래서 뭐 저장할 데가 있었는데 그냥 올려놓고 그냥 이렇게 자랑하고 싶고 그런 마음에, 제가 애가 넷이라서 우리 어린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재밌게 산다 하는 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그래서 찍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 둘째가 야구, 야구하던 야구 선수였는데, 학생 야구 선수였는데 중학교로 입학하는 바람에 야구에 전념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운동에 전념, 전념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만뒀던 거예요. 그리고 애들도 이제 다 커가니까 그 찍는 것도 창피해하고, 중간에 그 찍어놓은 것도 올려놓은 것도 애들이 이제 크니까 보고 놀리는 애들도 있고 뭐 그런 거 알아봐주는 애들도 있고 그래갖고 창피하다고 지우라고 나한테, 아빠 제발 좀 그것 좀 지우라고 하면서 막 그랬는데, 제가 그냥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왜 지우냐, 아빠는 이거 추억으로 가, 갖고 싶다, 갖고 있고 싶다 해가지고 아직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 밑에는 다 옛날에 육 년 전에 찍었던 걸 거예요. 생활 속 아재개그라고. <laughs> 그때는 아재개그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하, 하다 보니까 아유, 재미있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아재 개그보다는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제가 혼자서 여기 원주 와서 살고 있는데, 이런 재미 저런 재미 이렇게 살아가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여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갖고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친구 <clears throat> 친구 놀러 오라, 놀러 오기로 했어요. 저랑 제일 친한 친구인데 저랑 결혼을 합동 결혼식 한 친구예요. 고등학교 친구는 아니고 동네 친구인데, 고등학교 때 동네 친구인데 저랑 비슷한 점도 많고 환경도 거의 비슷하고, 그래서 급속도로 친해져가지고 고등학교 때 급속도로 친해져가지고 아직까지 결혼식도 같이 하고 신혼여행도 같이 가고 참 추억이 많죠, 그 친구랑. 근데 이따가 저녁 때 놀러 오기로 했어요. 오, 이제 내일부터 휴가, 원래 내일 아침에 오기로 했는데 내일 내가 내일부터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휴가 주잖아요. 다음 주가 이번 주부터. 그래서 내일 오면은 휴가 강릉 속초로 가는 사람들 때문에 여기 원주 오는 것도 엄청 막힐 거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면 오늘 저녁에 와라. 밤에, 밤이나 와, 저녁에 와라. 술이나 한잔하고 그냥 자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따 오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워낙 이런 걸 싫어해요. 저랑 성격도 비슷하고 한데 희한하게 걔는 이런 걸 좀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아. 다 완성이 됐고요. 찌개가 금방 한 밥도 퍼왔습니다. 어, 배불러가지고 좀만 퍼왔어요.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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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원래 여기다가 <clears throat>
Don't stop.
소면 삶아가지고 넣어서 먹어도 맛있거든요. 혼자 먹으니까 근데 오늘 어우 너무 배불러갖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라면보다 훨씬 맛있어, 소면이. 너무 배불러 혼자 먹으니까 <laughs> 너무 배불러갖고 그냥 상상만 하세요. 그냥 소면 삶아가지고 찬물에다가 한번 헹궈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비벼 먹으면은 라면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마지막! 아, 저 하나 남았네. 아까 먹고 남은 거 이거 하나 남았네. 아, 막걸리 안 좋은데 이거는. 음, 맛이 틀려. 이건 확실히 볶아서 그냥 마지막 참기름 넣어갖고 볶은 참기름 향이 남아있는데 이건 김치찌개 맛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먹방은 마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왔냐?
뭐해? 여러분, 제 친구입니다. 뭐라고요? 무서워? <laughs> 지랄하고 있네, 미친. 빨리 들어와.
어, 병신아, 그거 왜 켰어? 아, 배고파, 씨. 빨리 와, 이씨, 너 그만 좀 하고. 오씨, 뭐야. 담배 안 깔았네?
어?
담배 안 깔았어.
어, 아, 지금 잔디 나올 철이 아니래.
술이나 먹게 미친놈아, 그만 좀 하고. 아, 정신 차렸어.
자, 여러분, 제 아까 제가 점심 때 하, 해서 먹고 남은 거 제 친구 준다 그랬죠? 같이 소주 한잔 한다고 그랬죠?
아, 빨리 꺼, 꺼, 꺼.
어, 잘생긴 내 친구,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끄고 빨리 와서 앉아서 술이나 먹어, 새끼야. 그만하고 좀. 아.
자, 이건 김치, 삼 종 김치 세트. 열무, 알타리, 배추. 이건 저희 텃밭에서 재배한 방울토마토, 김, 계란후라이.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텔레비 생겨. 저거 어디서 났냐? 응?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여기다가 이제 소면을 이렇게 아, 해서 여기다가도 참기름을 어, 이렇게 딱 해서 나중에 저 먹고 식사하고 남은 국물에다가 딱 비벼가지고 먹으면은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따 봐요.